어, 자기 소개 영상 한번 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추천과 즐겨찾기 한 번씩 부탁드리겠고요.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전 프로게이머로 활동했고 지금은 비제이 활동을 하고 있는 김승현이라고 합니다. 저는 아침 여덟 시 반부터 항상 일어나서 아침을 시작하곤 합니다. 여기가 제가 평소에 일하는 공간이고요. 여기서 항상 방송을 해오곤 합니다. 앞으로 꾸준히 <clears throat> 방송을 해서 모은 돈으로 한 서른다섯 살쯤에 크게 사업을 또 구상 중에 있습니다. 저는 전 프로게이머 출신답게 항상 이렇게 근면과 성실함을 앞세워서 항상 꾸준히 노력하고 연습하고 있습니다. 저는 가정적인 남자이기 때문에 작년부터 일 년 삼 개월 정도 고양이 두 마리를 키우고 있습니다. 저는 스트레스를 받을 때마다 바로바로 푸는 성격이기 때문에 이렇게 스트레스를 많이 받을 때만 아니면 바로 혼자 코인 노래방으로 와서 이렇게 스트레스를 팍팍 풀곤 합니다. 저는 시청자분들을 즐겁게 해드리기
아니, 와, 이 검은콩 뭐냐, 씨발. 어? 이 검은콩 뭐야? 이거 갈면 그냥 두유로 바로 나오겠는데? 어? 아니, 검은콩 뭐야? 아, 나 씨.
위해 항상 이렇게 방송이 꺼졌을 때도 열심히 춤 연습을 하곤 합니다.
아, 나 소름 돋네, 진짜.
저는 제 나이 또래에 비해서는 많이 버는 편이지만 사치보다는 항상 검소한 몸에 비해서 이렇게 깔끔하게 간편하게 이런 분식들로 배를 채우곤 합니다. 오늘 좋은 인연 꼭 만났으면 좋겠고요. 제 여성 이상형은 연예인으로 치면 이청아님 같은 약간 순수하고 깨끗한 그런 매력을 가진 여성분인데 오늘 꼭 그런 느낌을 간직할 수 있게 좋은 인연 만들었으면 좋겠습니다. 짧게나마 이렇게 보여드릴 수 있어서 만족하고요. 아직 저에 대해 궁금한 게 많으시거나 더 알아가고 싶으시다면 제가 애프터 신청 꼭 할 테니까 꼭 받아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김승현이었습니다.
자, 오메킴에 대해서, 예, 한번 알아봤고요. 예, 오메, 오메킴, 오메킴에 대해서 한번 만들어봤고, 어, 일단 검소함을 가졌고, 정말 열정적인 남자고, 이청아 같은 그런, 어, 순수한 사람을, 예, 깨끗한 사람을, 어, 만나보고 싶다고 하는데, 씨발, 진짜 노양심이네요.
아, 그럼요. 순수하고 깨끗한 사람. 아, 왜요?
예. 진짜 말도 안 되게 노양심이네요.
아, 말은 할 수 있잖아.
아니, 저 옆방에 있는 여자 탈주하겠어요, 진짜. 무슨 이청아, 이 얼굴에 무슨 이청아 같은 소리를 하고 있습니까? 예?
아, 아우, 스미님 또 백 킬로그램 통큰백까지 감사드리고요.
아니 이게. 아, 감사합니다.
예. 자, 그러면, 예, 긴 말할 필요 없습니다. 자, 여기 뒤쪽에 와주시고요.
아,
예. 이제 여성 모델 차차차차 한번 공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좀 이렇게 앞으로 좀 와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아, 예.
예. 자.